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아이패드 mini 7세대와 비교하면 2024년형 아이패드 mini A17 Pro 모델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혁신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.
Artlist.io.
최신 A17 Pro 칩셋이 탑재되어 빠른 처리 속도와 뛰어난 그래픽 성능을 자랑하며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앱도 매끄럽게 즐기실 수 있어요. 휴대가 간편하면서도 강력한 성능 덕분에 업무는 물론 취미 활동까지 폭넓게 활용 가능하죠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더 선명하고 생생한 디스플레이는 눈을 즐겁게 하고 다양한 액세서리와의 호환성도 뛰어나 일상생활이 더욱 풍요로워집니다. 지금 바로 이 작은 기기로 스마트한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